물이 차 있는 무릎은 특히나 운동선수라 그러면 무조건 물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 다만 물 양이 얼마 되지 않는다, 일을 안 하고 잘 쉴 수 있다 그러면 물 안 빼고도 관절염이 좋아질 수 있어요. 백림통증의학과 임대환입니다. 피곤하네요.
왜 이렇게 피곤하세요, 지금?
어, 환자가 많아가지고 <laughs> 뭐 유튜브에서 어, 뭐 방송 이름 같은 건 얘기할 수 없지만 어쨌든 뭐 방송에 나가갖고 유명 선수분의 무릎에서 물을 좀 뺐어요. 이게 그 제가 물만 뺀 게 아니라 안에다가 주사도 하고 다 치료를 한 건데 이제 방송에는 물만 빼는 게 나갔더라고요. 사실은 뭐 물만 빼갖고는 그거는 어 치료가 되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있어야 되는 그 주사 치료가 핵심인 건데, 물이 워낙 많이 차 있는 심각한 관절염 환자였다 보니까 뽑는 저에게도 자극적이었으니 <laughs> 일반 사람들한테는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싶으셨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어, 무릎의 관절염이 많이 심각해지면 물이 많이 차게 되고, 그리고 그런 식으로 차 있는 물은 엔간하면 제거를 하는 게 치료에는 도움이 확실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일반 많은 환자분들 또는 환자분들의 무책임한 지인들은 물을 빼고 오면 아 그거 함부로 빼는 거 아닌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 그럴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은 물을 빼고 좀 있으면 다시 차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환자분은 반복적으로 물을 빼는 치료를 받다 보니 어, 나빠지는 중간에 의사가 개입을 한 거임에도 불구하고 선후 관계가 물을 뺐기 때문에 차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기가 되게 쉬워요. 예, 그거는 이제 물이 계속 생성이 될 만큼 상태가 안 좋은 상황인 거고, 이제 물을 뺐기 때문에 다시 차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계속 생산을 하고 있는, 생성이 되고 있는 사이에 주사 치료가 들어가는 개념인 거고요. 물 빼는 거에 대해서는 의사들도 어느 정도 의견이 분분하기는 해요. 물 빼는 거를 어, 나는 안 빼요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선생님들의 의견과 어, 처치 방식을 저는 존중합니다. 하지만 일단 어, 공을 빨리 차고 싶고 그리고 운동을 빨리 복귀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출액이라고 하는 물 차 있는 거는 어, 제거를 하는 게 빠른 치료에 용이합니다. 예, 용이해요. 해보면 확실히 달라요. 자, 물이 차는 이유를 설명을 하자면요, 축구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얘기를 드릴게요. 인조잔디 구장에서 공 차다가 태클 한번 쫙 시원하게 하고서 정강이 갈리고 나면 거기에 이제 화상을 입고 거기서 진물이 뚝뚝 떨어져요. 어, 거기는 이제 뭐 이렇게 거즈 같은 걸 도포를 해도 계속 진물이 찰 만큼 막 계속 이제 물이 좀 이렇게 생성이 되죠. 그런 것처럼 손상이 된 부위가 파손이 되고, 파손이 된 우리의 그 연부 조직 또는 우리의 신체에서는 소위 말하는 뭐 진물, 어떤 삼출액 이런 것들이 생산이 돼요. 이건 염증 반응의 부산물인데요. 반월상연골은 허벅지뼈랑 정강이뼈 사이에서 이 뼈와 뼈 사이에 쿠션 구조물로서 작용하는 게 반월상연골인데, 이 반월상연골은 쓰는 만큼 갈려나가요. 갈려나간 정도가 심해지면은 갈려나간 그 면에서 어, 인조잔디에서 태클을 했을 때 살갗과 같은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진물이 계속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거기가 잘 치료가 돼서 염증이 줄어들고 나면 진물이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근데 불행히도 이제 살갗 같은 경우에는 거즈 잘 해놓고 그냥 안 건들고 냅두면은 치료가 자연스럽게 이, 삼 주 이렇게 지나면 되는 건데, 이 반월상연골 같은 경우에는 계속 마찰이 일어나고 뭐 걷는 동안 계속 쓰는 거니까 그 부위를 가만 놔둬 주지를 못해요. 계속 그 염증이 생긴 부위가 자극이 되면서 진물이 계속 생성이 되는 거죠. 그런 삼출액을 가만 놔두면은 공간이 생겨요. 물이 이만큼 차 있으니까 공간이 생겨요. 그리고 물이라고 하는 덩어리 자체가 주변에 있는 측부인대나 뒤쪽 힘줄, 앞쪽 힘줄 이런 데를 다 팽팽하게 만들어 가지고 추가적인 손상도 쉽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이 차 있는 무릎은 특히나 운동선수라 그러면 무조건 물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물이 이만큼 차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 내부가 빵빵해져 있기 때문에 다른 데들이 쉽게 다쳐요. 이 무릎에 물이 차 있는 분들은 무릎 뒤쪽 오금이 아프다는 얘기도 되게 많이 하세요. 그래서 어, 나는 무릎 관절염으로 안쪽이 아팠는데 요즘에는 오금이 아파 라고 하면은 그거는 무릎 안에 딱 눈으로 봤을 때 막 부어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물이 좀 차서 걔가 뒤쪽 힘줄들, 근육들을 팽팽하게 만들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상황을 쉽게 개선을 빨리 시키려면은 삼출액은 제거를 해놓고, 그리고 그 제거한 부위에다가 이제 약을 넣는 거죠. 뭐 항염증제 또는 뭐 많이들 쓰는 피디알엔 제제 또는 뭐, 뭐 콘쥬란, 뭐 연골 주사, 뭐 무릎에 넣는 주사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이 환자의 상태에 가장 적합한 약제를 선택을 해갖고 손상 부위를 좀 치료를 하면서, 예, 물이 덜 생성되고 안 생성되게 하는 게 이제 치료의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안 생기게 만든다 라는 게 궁극적인 목표라기보다는 반월상연골에 갈려나간 부위가 그래도 좀 아물고 거기에 있는 염증을 줄이는 게 목표예요. 그게 성공적으로 컨트롤이 되면은 물도 안 생기는 거고요. 그러니까 물을 빼서 제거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관절염을 치료하는 게 목적인 거고, 관절염이 효과적으로 치료가 되면 그러면 이제 물이 생성이 안 되게 되는 거죠. 이런 이제 그 선후 관계가 쉽게 헷갈리게 생겼어요. 그냥 뭐 빵빵해지고 물 차고 막 이러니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물이 이만큼이 차 있으면은 거기다가 우리가 무릎에다가 약 넣는 거 얼마 안 되거든요. 막 일, 이 씨씨, 뭐 그건 선생님들마다 넣는 양은 다르겠지만 오 씨씨가 넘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사기로 따지면 요만큼, 뭐 요만큼 넣게 되는 건데, 물이 이만큼 차 있으면은 거기다 그냥 넣어봐야 물이랑 같이 섞여서 희석돼 버려요. 그러니까 그 약이, 이 조그만 들어가는 약이 제대로 효과를 내려면은 다른 뭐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물이 이만큼 빵빵하게 차 있는, 또는 그냥 겉으로 봐서는 물 차 있는지 모르는 무릎에다가 그냥 연골주사 같은 거 넣어봐야 그 안에 있는 물이랑 섞이고 나면은 그 효과가 너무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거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사실 의사들도 거기까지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뭐 꽤 많아요. 그래서 어쨌든 물은 제거를 하는 게 맞다, 아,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물 양이 얼마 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분이 운동을 할 사람이 아니다, 일을 안 하고 잘 쉴 수 있다, 그러면 그 무릎의 손상 부위가 자연스럽게 호전될 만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가능하다 라고 하면, 서서 일하는 분 아니고 그냥 사무직인데 진짜 나 쉬면은 이 주고 쉴 수 있고 이렇다 라고 하면은 물 안 빼고도 관절염이 좋아질 수 있어요. 물을 반드시 무조건 반드시 빼야지만 좋아진다라는 거는 아니에요. 물을 안 빼고도 잘 치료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저희 병원 오시는 분들은 다 막 운동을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지를 못하세요. 그래서 내가 운동 좋아하고 뛰어다니는 거 좋아하고 또는 헬스장에 가갖고 무게를 좀 쳐야 되고 그래서 무릎을 어쨌든 써야 되는 분이다 라고 하면은 물이 차 있으면 안 돼요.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 거고요. 그래서 모든 환자가 다 무조건 물을 빼야 된다 아니고, 이제 색깔이나 또는 초음파상에 보이는 이런 것들이 이게 막 고름으로 차 있다, 뭔가 이게 좀 상태가 더 감염이 돼 있거나 심각하다, 그러면은 지금 당장 뭐 물 빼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경우에는 빨리 엠알아이도 찍고 정밀 검사를 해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의 여부를 이제 봐야 되죠.
상태에 따라서 잘 선택해 갖고 치료해 드릴 테니까 물 빼는 거에 대한 공포심 일단 안 가지셔도 되고, 필요하다 또는 필요하지 않은 분은 안 한다. 네, 이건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무릎에 주사를 놓고 하는 이 기술 자체는요, 아주 어려운 테크닉은 <laughs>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무릎은 구조가 척추나 다른 부위 신경주사를 해야 되는 부위들보다는 상당히 단순하게 생겨 있어서 어, 주사 치료를 하는 게 되게 어려운 관절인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무릎을 너무 잘 본다라고 하면은 과에 관계없이 어, 방문을 하셔도 되고요. 그냥 제가 잘해요. 네. 예, 이 통증이라고 하는 건 일단 주인님 제발 좀 쉬어주세요. 나 지금 죽겠어요. 이 관절 좀 쓰지 말아주세요. 라고 우리한테 알려주는 신호인데, 인간은 머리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다 무시해요. 오래 서 계시고 안 된다고 얘기를 해도 아니, 나는 이거 해야 된다, 이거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자기 몸이 알려주는 신호만 무시 안 하시면 해야 할 일을 다 내려놓고 한 이 주 그냥 누워서 편하게 쉬시면은 많이 좋아질 거예요. 그걸 안 하시죠. 이거는 그냥 원칙이에요. 근골격계 관절 이런 데가 아프다 그러면은 한 삼 주 쉬어라. 예, 운동하지 말라. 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서 있는 거, 뭐 많이 움직이는 거, 이거를 이제 부하가 걸리는 모든 거를 통칭하는 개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안 쓰고 쉬는 거는 이거는 모든 치료의 기본인데 그걸 다들 못 하시죠. 아, 일단 안 한다기보다는 못 하세요. 여건이 그게 안 되거든요. 내가 최소한 어, 계단은 안 오르내릴 거야. 어, 내지는 오늘은 일찍 들어가서 딴 때보다 몇 시간은 일찍 자고 쉴 거야. 이런 지킬 수 있는 거 몇 가지만이라도 제발 좀 하시라고 제가 많이 얘기를 드려요. 그러면 치료에 당장 뭐 주사를 엄청 고수한테 놓고 이거보다 본인이 얼마나 잘 쉬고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이런 무릎 치료에는 사실 훨씬 더 중요해요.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이것도. 근데 사실은 무릎이 안 좋아진 분들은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은 제일 중요한 치료는 체중 감량이에요. 체중 감량은 다이어트, 나를 뭐, 이, 뭐, 이렇게 보기 좋게 만드는 그게 아니라 무릎 관절염이 심한 분한테 다이어트라는 거는 주사만큼의 치료로 접근을 해야 돼요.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를 빼면은 무릎 관절염의 통증이 몇 퍼센트 줄어든다, 이런 논문으로 막 이만큼 있어요.
진리 같은 거고, 그래서 무릎을 뭐 수술 한두 번을 했다, 나는 너무 아프다, 뭐 어르신, 젊은 사람 다 통틀어 가지고 키 빼기 백십으로 체중을 맞출 수 있다 그러면은 무릎을 웬만큼 잘 쓸 수 있고 웬만한 운동을 다 소화할 수 있어요. 그 정도는 맞춰 주신다고 한다면, 그러면은 아, 멀리서 저희 병원 오실 필요 없어요. 아, 아니, 아니, 오시고 치료는 받으시고, 네, 체중도 맞추세요. 네. 진짜 어려운 게 환자분이 딱 오셨어요. 처음 오신 날이에요. 얼굴 오늘 처음 딱 봤어요. 저 몇 번 주사 맞아야 돼요? <laughs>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와, 어, 이거 어떻게 대답하지? 지금 저희 병원 다니는 은퇴 선수 중에 무릎에서 물이 막, 막 이만큼 나왔어요. 그래서 아, 진짜 무조건 쉬어야 된다. 아, 지금 상태가 만만치가 않다. 그랬더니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집에서 누워가지고 막 중국 무협 드라마 육십 편 보면서 그냥 누워있고 그렇게 그냥 그렇게 하고 얼음찜질하고 진짜 쉬어갖고 온 친구가 있어요. 이건 지금 이 주 만에 해결될 무릎이 아닌데 이 주 만에 무릎에서 물이 한 방울도 안 나와요. 이 대원칙은 다 똑같아요. 일반인도 똑같이 충분히 휴식하고 무릎 안 쓰고 잘 놔두면서 적절한 치료를 하면은 빨리 좋아질 수 있어요. 너무 상식적인 얘기긴 하잖아요. 우리 이거 무릎 어떻게 안 아프게 하는지 다 알아요. 예, 일 그만두고 그냥 수영 같은 거 하면서 무릎에 부담 안 되는 운동 잘 하고 좋은 음식 잘 챙겨 먹고 살 이렇게 잘 빼면서, 그리고 스트레스 안 받고 좋은 것만 듣고 좋은 것만 보고 좋은 일만 하고 행복하게 있으면요, 다 좋아져요. 예. 그러려면 돈도 많아야 되고요, 시간도 많아야 되고. <laughs> 보통 성공적으로 치료가 된다고 쳤을 때 이제 무릎에서 예를 들어서 십 씨씨 정도의 물이 나왔다. 우리가 좀 큰 주사기 하나 십 씨씨 정도라고 보거든요. 십 씨씨 정도가 나왔다. 되게 많이 나, 나온 거예요. 그때 뭐 티비에 나온 그거는 이례적일 정도로 너무 심각한 상태인 거고, 보통 일반인들이 무릎이 너무 아파 걷기 힘들어 하면 한 십 씨씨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잘 치료가 됐다는 가정하에 일주일 후에 보통 한 절반 정도가 다시 차요. 그리고 또 오 씨씨 정도를 제거한 후 약을 잘 주사를 하고 치료가 성공적으로 잘 이루어지면 그 다음 주에 한 절반 정도가 또 다시 차요. 이게 한순간에 다 없어지는 거는 드물어요. 그러려면 진짜 환자 본인이 진짜 쉬면서 진짜 관리 잘한 경우인 거고, 어쨌든 있지 않아야 될 액체가 있는 거니까 그 진물은, 그 삼출액은 서서히 없어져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 그 없어지는 환경 상태를 못 만드시거든요. 일도 해야 되고 쉬지를 못하니까. 그러니까 계속 또 차고 또 차고 이런 일이 생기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관리하느냐, 관절염을 어떻게 달래느냐, 그게 이제 눈으로 보이는 게 물의 양인 거고, 관절염을 어떻게 달래, 그 달래는 방법이 쉬고 근육을 키우고 이런 게 이제 관절염을 달래고 또 이런 일이 안 생기도록 하는 어떤 이 내용들이거든요. 이게 주사 치료보다 훨씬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은. 제가 한 이, 삼 년 동안 물이 안 찬 상태를 잘 유지를 했었어요. 그 유지는 체중. 네. 체중을 빼고, 어, 제가 말씀드린 키백이 백십에 맞춰져 있는 동안에는 <laughs> 물도 안 차고 뛸 때도 편하고 보기에도 좋고 나도 몸도 가볍고, 그러다가 스트레스를 받고 힘드니까 막 이제 단 음료를 먹고 밤에 야식을 먹고 막 그 유혹을 어떻게 떨쳐내기가 힘들죠. 그러면서 이제 체중이 증가하고 또 운동량이 늘어나고, 그러면은 이제 저도 근래 들어서 올해, 올해 물을 몇 번 뺐어요. 예, 작년에 한 번도 안 뺐고, 예, 올해 들어서. 예, 그건 누구 탓할 게 아니라 그냥 내 관리 부족인 거죠. 그래서 물 빼고 뭐 치료 잘해서 어, 뭐 전국대 나와갖고 우승도 하고, 다 의사들 축구 대회니까 수준은 높지 않지만 어쨌든. 예.
그럼 무릎에 물 찰 때마다 항상 빼시고 치료하시는 건 지금도 여전히 하시나요?
어, 그럼요. 똑같이 내 환자한테 하는 거랑 똑같이 제 무릎도 하고 있고, 어, 제 무릎은 치료 잘 돼요. 네. 아주 간단해요. 무릎은 그냥 이 걸어 다닐 때는 한쪽 무릎에 내 체중이 다 실려요. 걸을 때 한 발 한 발 이렇게 걸으니까. 그러니까 그 체중이 깎여 나가면 깎여 나간 만큼 무릎은 숨을 쉬죠. 어우, 어, 너무 감사해. 이렇게 되는 거죠.